여러분 안녕하세요. 믿음으로 짓는 자식 농사 3분 부모교실의 안세주 목사입니다. 하나님께서 기업으로 주신 자녀를 하나님의 마음과 생각으로 양육하기를 원하는 엄마 아빠들과 함께하는 하루 3분 말씀을 통한 자녀교육 묵상 지금 시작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내용은 현명한 부모가 되라는 책에 나오는 한 구절입니다. 남에게 인정받고 대접받으려는 욕구가 충족되어야만 행복할 수 있다. 그러나 그 욕구가 충족되려면 내가 먼저 관심을 갖고 남을 배려해야 한다는 것을 어릴 때부터 배워야 한다. 우리는 다 인정받고 싶은 욕구가 있습니다. 아이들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부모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그런 인정 욕구가 충족되려면요, 먼저 남을 인정하고 배려하고 관심을 갖는 그 습관을 어릴 때부터 배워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제가 교목으로 있을 때 쉬는 시간이면 찾아와서요, 체육하고 와서 목마르다고 마실 거를 달라는 학생도 있었고, 1교시 시작하기도 전에 와서 배고프다고 하는 학생도 있었고요. 어느 날은 갑자기 손톱깎이 있냐고 대뜸 물어오는 학생도 있었고, 화장실 휴지가 떨어지면 찾아오는 학생도 있고, 내일부터 수련회를 떠나는데 며칠 동안 자기 못 보더라도 잘 참고 계시라는 학생도 있었고요. 쉽게 와서 생신 축하한다고 말하고 사라지는 학생도 있었고, 가끔 문을 닫아놓으면 똑똑 두드리고 도망가는 학생도 있었고, 이런 수많은 학생들 중에 아직도 잊혀지지 않는 한 학생이 있습니다. 어느 날 새벽 1시가 넘어서 문자가 왔는데요. 지금까지 공부하다가 잔다면서 기특하지 않냐고 문자가 왔습니다. 다음 날 그 친구를 만나서 머리를 쓰다듬으며 너무 기특했다고 칭찬해 주었더니요, 쭈뼛쭈뼛 하더니 너무 고맙다고 눈물을 흘리는 거예요. 사실 누구한테도 그렇게 진심 어린 인정과 칭찬을 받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인정과 관심을 통한 그 칭찬, 그것을 통해서요, 그러한 부모를 통해서 자녀들도 배우게 될 것입니다. 오늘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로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예수님도 말씀하셨어요. 내가 먼저 대접하고 내가 먼저 섬기는 것이 율법이고 선지자라고 말입니다. 오늘의 구호는 이겁니다. 내가 먼저 칭찬하는 부모가 되자. 내가 먼저 인정해주는 부모가 되자.
하루 3분 말씀 묵상을 통해서 우리 삶이, 우리 부모들의 삶이 이렇게 변화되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사랑하는 우리의 자녀들을 생각하며 내가 먼저 칭찬하는, 내가 먼저 인정하는 부모가 되게 하여 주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